네, 성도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정평호 집사님과 정연록 집사님 만났습니다. 우리 잠깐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평호 집사님 동생 정연록입니다.
공통된 질문인데요. 저희가 지금 코로나 시대를 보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있는데 요새 근황이 어떠신지 근황을 좀 잠깐 소개해 주시죠.
아, 그냥요. 지금 애들은 온클 하고 있고, 뭐, 채은이가 저번에 한번 밀촉 접촉사 해가지고 2주간 자가격리 했거든요.
네.
네, 채은이는 음성이었지만 자가격리를 해서 상당히 예민해가지고 그때 조금 힘들었어요.
네.
식구들도 힘들고, 채은이도 힘들고. 근데 그거에 대한 뭐라고 할까, 교훈이 채은이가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하고 안 나가려고 해서 <laughs> 저는 지금 이 코로나 그런 와중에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저도 유치원 어린이집이 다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항상 조심하고 휴가 때도 그냥 집에 있고 항상 조심하니까 계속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항상 조심해야 되죠. 네.
저도 지금 큰애는 아직 학교를 안 가고 있고요. 도현이는 매일 학교를 가고 있고, 그리고 저도 지금 직장 다니면서 계속 조심하면서 그렇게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혹시 교회에 바라는 점이 있으시면 교회가 이런 부분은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부분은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아니요. 바라는 부분이요? 아니, <laughs> 아니 뭐 바라는 부분은 아니고 지금 교회가 코로나 상황에 잘 대처해서 예, 저는 현명한 방법이라서 너무 좋은데 단지 그러니까 제가 제 자신이 집에서 하지만 저도 지금 최민아 집사님처럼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예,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이제 오고 싶은데 뭐 그거 말고는 바라는 게 없고 전반적으로 이제 교회에서 잘해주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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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바라는 건 없고, 지금 유튜브 시청을 하면 주일에 되게 많은 분들이 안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네.
많이 봐야 33분?
네.
조금 오면 27분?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좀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이렇게 기도드리고 예배드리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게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이 보다 보니까 4명이 모여도 한 사람이 본 것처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조금 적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혹시 이제 우리가 영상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영상으로 예배 드리면서 혹시 힘든 부분이나 아니면 내가 신앙생활에서 이런 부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런 게 있을까요?
영상 예배에서 힘든 부분이요?
네.
아니, 그냥 교회에서는 잘하고 있는데 제가 좀 마음 자세가 조금 흩어지니까 좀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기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떨어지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저 자신만 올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계속 예배 찾아서 보고 있고 더 많이 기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저도 제 자신만 열심히 <laughs> 기도를 드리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혹시 이제 집안의 관심사나 아니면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소개해 주시면 우리가 정오의 기도나 아니면 생각나시는 대로 한번 기도해 주실 것 같아요. 기도 제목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저도 정채은이 고3이에요.
네.
그래서 예, <laughs> 원지도 그렇고 성원이도 그렇고, 예, 저희 딸 아이도 고3인데 이제 수시를 걱정하더라고요.
저희 아들은 재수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새벽 기도나 기도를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좀 제가 좀 막 처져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엄마로서 좀 반성을 많이 하고 채은이를 위해서 9월 둘째 주부터 수시를 한다고 해서 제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될 부분이 있고, 가정의 이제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제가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네. 네.
저도 준현이 열심히 하고 있고 어차피 지금 엄마 된 입장에서는 자녀들을 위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기도를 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준현이 열심히 지금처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도현이 좀 더 용감해져서 씩씩하게 학교 생활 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전 아직 아이들이 어려가지고 학교 갈 걱정은 좀 안 하고 있어서 다른 분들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우리 준현이하고 도현이가 굉장히 예배를 잘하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잘하고 있어요. 네.
<laughs> 물론 이모가 선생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저희 아이들은 중학생, 고등학생이라서 말을 잘 안 듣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아직 우리 준현이 6학년하고 도현이 같은 경우는 딱 그 시간에 맞춰서 하는데 이렇게 관심 있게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다른 성도분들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제 저희가 이제 코로나 시대에 지금 성도님들을 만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으로라도 좀 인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는지 성도님들에게 인사 한마디씩 좀 해주시죠.
굉장히 쑥스러운데. <laughs> 진짜 많이 보고 싶고 진짜 기간이 코로나라서 오래됐는데 다 한 분 한 분 다 뵙고 싶고요. 이렇게 이 코로나 이 시대를 잘 지내서 그랬으면 하는 생각도 들고, 또 근데 좀 저희가 영상 예배 할 때 저희 교회 장로님이나 다른 분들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기도를 하잖아요.
음, 음, 네, 네네.
저 또한 좀 아팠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게 마음에 많이 닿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 어려운 시대에 잘 극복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도 빨리 여러분들 뵙고 싶고요. 아프신 분들 빨리 다 나으셔서 건강하게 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퀴즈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한 분씩 오셔서 자, 우리 정연록 집사님부터 제가 문제 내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동방박사가 아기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찾아갈 때 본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 하늘에 있는 거겠죠? 1번 시계, 2번 해, 3번 달, 4번 별.
4번 별이요.
아, 네, 정답입니다. <laughs> 자, 우리 정평호 집사님은 그래도 선생님이시니까 조금 문제를 난이도를 높여서 네, 문제를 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강도 만난 사람의 진정한 이웃이 된 사람은 누구입니까? 1번 제사장, 2번 레위인, 3번 사두개인, 4번 사마리아인.
죄송해요. 4번이요.
네, 4번 사마리아인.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정평호 집사님과 정연록 집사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